진짜.
그리고 진짜 닮았어요.
닮았어.
진짜 닮았어요.
닮았어.
이런 것도.
쟁이다.
누가 어느 쪽이 황신혜 언니예요?
왼쪽이 진이죠?
어디가?
아니네, 오른쪽이 진이고 황신혜 선배님이고.
오른쪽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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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야.
야, 저 누군 모르겠다.
진짜 비슷하다.
진짜 자매인데?
아, 자매야, 자매.
진짜 자매 같다.
정말 닮지는 않았는데 이 분위기와 그치, 맞아, 그런
그러니까 분위기가 되게 닮았어요.
아, 대단하다.
성격이나 이런 것도 좀 닮았어요?
그래, 그런 건 어때요?
비슷해요.
아, 정말요?
성격도.
그래서 이게 케미가 응, 되게 좋아.
좋다.
중요한데.
사실 뭐 신혜 언니 아까 우리가 처음에 오면서 뭐 컴퓨터 미인이다.
맞아, 맞아.
이런 오죽하면 너무 완벽해서 오점이 없어서.
아, 그 별명이 유일했죠.
그 유일하고 지금까지도 그 닉네임을 물려받은 사람이 없잖아요.
AI 같다. 없지.
그걸 누가 만들어낸 거예요?
나 그니까 나 요즘에 그 누가 만들었는지 막 찾아가서 막, 저기 하고 싶어.
네. 감사하다고?
뒤늦게 궁금하더라고.
감사 인사를? 감사 인사요 아니면
그럼.
그때 시대 때는 그게 별로 이렇게 막 와닿지 않았어요?
와닿지 않 컴퓨터가 뭔지 몰랐지. 컴퓨터가 없었어.
아니 선배님, 아니 컴퓨터가 없는데 어떻게 컴퓨터가 나와?
아니, 근데 대중화가 안 돼 있었어요.
컴퓨터가 없을 때야.
대중 하나 안 됐지.
난 컴퓨터가 뭔지 몰랐는데 그때.
어 진짜?
그래서 내가 왜 컴퓨터 미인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
그럴 수 있죠.
그랬을 수도 있죠.
정말로 뭐냐면 컴퓨터라는 것 자체가 되게 정확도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만큼.
거기에 맞춰서 얼굴이 완벽하다라는 뜻이었어.
완벽하다.
상징이었어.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기준.
그렇지.
아예.
그 얘기를 저희가 알기로는 어떤 방송에서 성형외과
맞아, 맞아.
맞아요.
찾아가서
나도 그거 봤어.
비율 뭐 하면서.
황신혜 씨 사진을 주면서 네, 정말 이목구비가 완벽한 황금 비율의 얼굴이다.
성형외과 의사분이?
나도 기억나.
나도 기억나.
나도 기억나.
되게 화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컴퓨터 미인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인정을 확 받기 시작한 거죠, 완전히.
아니 그래서 찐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엄마가 컴퓨터 미인이시라고 그래서 어머 엄마 선생님이 어떻게 엄마가 컴퓨터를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지? 그랬었어.
엄마가 컴퓨터를 좋아. 컴퓨터 미인.
아, 실제로 컴퓨터를 좋아하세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근데 진짜 황신혜 언니 하시면은 진짜 정말 데뷔 초에 나오셨을 때 너무 놀랍지 않았어? 그 외모가 그 아시아 사람 같지가 않고 너무 서구적인데 너무 예쁘니까 약간 충격을 받았어. 진짜 언니 그때 당시 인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언니. 그냥 언니 남학생들이 그때 뭐 언니를 보러 뭐 지방에서 올라오고 그랬잖아요.
학교 앞에 구경하러 이제 서 있고.
그럼 구경 어떻게 구경하는 거야?
정말.
그럼 지나가는 거?
문 앞에, 아니 대문 앞 아니 대문이래.
교문.
교문 앞에 이렇게 서 있었고.
그러면 선배님 지나가면 이렇게.
오, 뭐 황신혜다 이런 거예요?
들은 얘기로 야 우리 학교에서도 너 보러 가려고 그랬었어 이렇게 서울에.
네.
그래서 내가 아 그랬구나.
언니가 학교 어디에 있었어요?
난 인천.
인천. 아 그러면 서울에서 보러 온 거구나.
근데 뭘로 소문이 이렇게 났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뭐 막 그것도 없잖아.
그때는 컴퓨터 미인이 나 데뷔하기 전에.
그 입소문으로.
아. 입소문이 다른 지역까지 날 정도면은
대단했던 거지.
아니, 저는 진짜 본 사람 중에 진짜 예뻤던 게 일단 황신혜 언니 처음에 인터뷰했을 때 진짜 충격이었고 약간 너무 폭력적으로 예뻤어.
진짜 언니가 이때까지 배우들 많이 또 봤잖아요. 예. 진짜 신혜 언니가 뽑는 미모 top 3.
김희선을 보고도 내가 놀랬었었고
인정 나온다. 인정.
신민아 같은 그런 분위기도 좋아하고
약간 러블리한 상 좋아하시는구나.
전지현.
전지현.
아니, 그러면 우리
근데 두 분이 얘기하다가 아까 보니까 이제 그 싱글이 되셨는데 연애도 하셔야 되고 얼마나 되셨어요?
그래요.
싱글 되신 게?
얼마나 됐어? 난 진짜 오래됐다 지금 보니까.
10년은 넘으셨어요? 10년 안 되셨어요?
훨씬 넘었지.
아, 그래요?
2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
20년?
나 진짜.
언니가?
몇 년이야?
저도 한 8, 9년 된 것 같아요.
8, 9년.
8, 9년.
그래.
언니 이거 아세요? 언니가 최초래요.
되게 용감한 거예요.
대한민국 여배우 최초.
우리 그때는 진짜 이게 되게 또 사람들한테
대한민국 여배우 최초 이혼을 공식 발표한 배우.
대박이다.
정말 별 타이틀 다 있다. 아유 진짜.
아유, 앞길을 많이 열어주셨네. 네.
언니 그러면 그 전에는 이혼을 하고도 그냥 숨긴
숨겼나?
숨긴 경우도
그치, 그치.
굳이 말할 필요를 못 느끼니까.
그치, 말할 필요를 못 느꼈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때만 해도 이혼이 마치 죄처럼 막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그랬지. 예전에 그랬어.
20년 전이면 더 그랬어. 그랬더니 진이가 이제 엄마한테 연애하라고 막 부추긴다면서요. 예.
언니 아직 연애 안 하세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뭘 한 번도 안 해. 좀
하셨구나. 하셨구나. 하셨겠지.
예전에.
하셨겠지.
뭐라고 하면서 연애하라고 그래요?
아니 진짜 엄마 아직 지금 너무 예뻐. 아직 너무 예쁘고 적인데 남자친구 뭐 저기 해 그래서 그리고 나가서도 있지 애쓰고 다니더라고 또.
그래. 너무 젊고.
아, 엄마 소개팅 시켜주려고.
어머.
딸이!
혹시 수소문해가지고.
소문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고마워 계속 좀 알아봐줘.
<laughs> 딸한테.
친구 같지 뭐 이제는.
정말 별의별 얘기 다 하지.
그런 것도 막 물어봐요? 엄마 남자 지금까지 몇 명 만났어? 이런 것도 물어봐요?
당연하지.
<laughs>
처음 시작이 그거였어. 우리가 이제 그 대화가 제일 궁금했잖아. 애기 이제 성인 20살 딱 됐을 때.
관심이 제일 많지.
관심 제일 많지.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쉬어봤는데
이게 10단이야, 10단이.
중간에 또 빠뜨린 거야 다시 쉬고 막 내가 그랬어. 그래서 내가 한 진이가 뭐라는 줄 알아? 실망이래요. 황신혜가 그 정도밖에 못 만났어? 막 이러고.
아, 그렇겠다.
몇 손가락으로 모질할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내가 솔직하게 얘기 안 했지. 더 있었는데.
잔잔바리는 건너뛰고.
아, 좀 깎았어요? 아, 저 깎았어요.
네고를 좀 친 거지.
윤정 언니도 좀 따님들이 막 빨리 연애하라고 막 이렇게 부추기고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물어봐요. 남자친구 없어?
아, 진짜?
없다. 뭐 이러면 에이 <laughs> 뭐 이런 식이에요.
언니는 한 번도 안 사귀셨어요?
누나. 누나 가 세수하고 와. 있겠지.
아, 저도 질문 있습니다.
아니.
누나 한 번도 안 사귀셨어요?
어, 진짜.
지금이 이러지 않아?
아니야, 벌써 이제 또.
어, 그렇지.
아, 너무 재밌다.
아니 그러면 딸들이 이제 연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는 편인데 실제는 어때요?
어때? 묻잖아.
아, 저요?
묻잖아.
어때?
네, 묻잖아.
근데 우리 딸들이 결혼에 대해서는 언급은 안 하고.
아, 그래요?
남자친구.
네.
연애.
그러니까 연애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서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연애.
뭐 결혼 생각은 없고. 그러니까 연애는 진짜 하고 싶죠. 기회가 되면.
아.
너 결혼에 대한 생각은 없어.
결혼은? 아.
어. 많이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어.
그치, 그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럴 수 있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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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진경이는 어때?
진경이. 묻잖아.
언니가 묻잖아.
묻잖아. 진경아, 묻잖아.
신혜 언니가 묻잖아.
야, 큰 언니가 묻잖아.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마음의 그래.
네.
결혼.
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으로서는 전혀 생각이 없어요.
여기 뭐 다 똑같네. 결혼에 대한 생각은 없네.
어, 없어?
예?
없어요?
언니도 없고.
없고?
아, 난 없지 않아.
있어요.
있어? 난 한 번도 비혼인 적이 없어.
사실
없지 않잖아.
포인트래.
슬픔의 포인트야, 슬픔의 포인트.
혹시 남자친구로는 뭐 혹시 이렇게 선호하시는 뭐 이렇게 뭐 예, 성향이나
성향이나 뭐
아, 이런 사람 만나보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요.
있으신가요?
어, 나는 이상형이 따로 원래부터 이상형 이런 거 없어. 난 그냥 진짜 외모적 외적으로는 나는 뭐를 따지고 이러는 편은 아니야.
이제 그런 건 없고요. 이렇게 뼈만 있어도 괜찮고요.
외모 안
말라도 되고.
너무 마른 건 싫고.
너무 마른 건 싫고.
탈락.
있네.
있네.
아니, 외적인 기준이 있으시네요, 그러면.
아, 외적인.
신혜 언니 이상형 한번 보자. 몸 좋은 종국.
유머러스한 세찬, 스타일리시한 우재.
굳이 이제 스타일로만. 예.
여기 셋에서 고른다면.
정말 물어보니까 하는 얘기야.
네네.
네.
미안한데
음?
세탁.
나는 일단 몸 좋은 사람은 나는 좀 부담스러워.
좀 종국 탈락.
그래요.
종국 탈락.
탈락, 조금 탈락.
왜 부담스러우시죠?
탈락이야.
약간 징그러운 거야.
묻지 마. 싫다잖아.
아, 근데 왜 몸 좋은 게
언니가 싫다잖아.
좋은 점이 많은데.
언니 왜 싫어요?
왜냐하면 남자가 몸이 좋으면 있지 내가 몸이 저기 하잖아.
예, 예. 네.
아, 괜히 죄책감 드니까.
그러면은 그럴 것 같아. 괜히.
아, 내가 죄책감 들 수 있다.
이거는
탈락.
우리 몸은 일단 썩어 있다는 뜻이잖아요.
우리 몸은 그냥 아예
우리 몸은 나는 저쪽을 비난하길 원했는데 이쪽 비난이었잖아.
막 기분이 안 좋진 않네.
자, 유머냐, 스타일이냐.
우재, 우재, 우재.
아니, 난 정말 나는
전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스마트.
스마트, 스타일로 가네.
우재 38kg.
오케이.
38kg.
바람 부는 날 전봇대랑 같이 다녀야 돼요. 전봇대 잡아야 되니까.
38kg 이렇게 생겨야 된다고. 몇 번 얘기해요.